세계적인 미래학자 다니엘 핑크는 유머가 이십일 세기 우리 사회를 지배할 새로운 힘으로 대두될 거라 예견하고 있습니다.
The, the greatest power getting people to see things in new ways.
유머의 힘은 뭔가를 새롭게 보게 하는 겁니다.
And that's what humor does.
유머 자체가 고정관념의 틀을 바꾸는 거죠.
Humor itself changes the brain. And I think that's a superpower.
새로운 도전이 따르는 이십일 세기에는 유머가 매우 중요한 파워일 겁니다.
And I think that ends up being extraordinarily important.
이백오십만 명의 청년 구직자들이 일자리를 구하고 있습니다.
유머가 경쟁력이 되는 시대. 어쩌면 우리는 이미 그런 시대에 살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면접을 할 때에는 이렇게 마음을 얻어야 되는 거잖아요. 사람들과 친화력을 가질 수 있는.
유머러스한 사람들을 많이 원하는 것.
딱딱한 모습보다는 이게 부드럽거나 좀 유머가 필요하지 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메모지라고 해서.
시정 씨의 수첩에 빼곡히 적혀있는 글귀들은 그가 틈틈이 적어놓은 유머입니다. 요즘 젊은이들 사이에선 유머가 영어나 시사상식처럼 취업 경쟁력의 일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설문조사에 따르면 유머러스한 인재를 선호한다는 기업이 칠십칠 퍼센트나 되고요. 유머가 업무 능력에 도움이 된다고 답변한 기업도 육십삼 퍼센트가 넘습니다.
기업에서 핵심 인재라고 하는 사람들한테 필요한 리더십, 친화력, 조직력, 책임감 이런 것들의 저는 스타트가 저는 유머이지 않겠나.
We know, as I was already mentioning, how much more productive, percent higher success rates and intelligence, three times the level of creativity for individuals who decide to view the world in a positive mindset by being humorous.
유머러스하고 세상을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해서요, 지적 능력이라든가 창의력, 그리고 성공할 확률, 이 모든 것들이 오십 퍼센트 이상이나 높습니다.
유머를 접했을 때 우리의 뇌는 어떻게 반응할까요? 이십 대 남녀 두 명을 대상으로 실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재미있는 동물 사진과 복잡한 수학 문제를 보여줬을 때 이들의 뇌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에프엠알아이 장치를 통해 촬영해 봤는데요. 수학 문제를 보여줬을 때 실험자의 뇌는 거의 반응을 보이지 않는 반면에 유머러스한 사진을 보여주었을 때는 뇌의 전두엽 부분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전두엽이 그 인간의 뇌로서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생각을 하고 계획을 하고 또 어떤 어, 그걸 기억 같은 걸 갖다 찾아내고 하는데 아주 중심적인 역할을 하는구나 하는 걸.
We know, as I was already mentioning, how much more productive, up to fifty percent higher success rates and intelligence, three times the level of creativity for individuals who decide to view the world in a positive mindset by being humorous.
사 세 아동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요. 재미있고 유머러스한 상황에서 실제 뇌가 오십 퍼센트 이상 빠르게 움직였고 또 창의력 수준도 세 배나 늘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